투표 결과입니다. 칠 위 에녹, 육 위 신혜성, 호지훈, 사 위 김경민, 삼 위 김준수, 이 위 재하, 일 위 박서진.
안녕하세요. 닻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가왕 이 준결승전 일 라운드 일 대 일 장르 대첩이 종료된 가운데 환희가 단숨에 일 위에 등극하는가 하면 김경민과 박서진, 나태주가 방출 위기에 처하는 충격적인 결과가 속출해 안방극장에 파란을 안겼습니다. 지난 사일화 오후 구 시 오십 분 방송된 엠비엔 현역가왕 이십 회는 최고 시청률 십삼 점 팔 퍼센트, 전국 시청률 십이 점 팔 퍼센트 닐슨 코리아 기준을 기록, 지난주보다 이 점 팔 퍼센트 껑충 뛰어오른 시청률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갈아치웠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결승전으로 가는 최후의 전쟁인 준결승전 일 라운드 일 대 일 장르 대첩이 담겼습니다. 결승전에 오를 열 명을 가리게 될 준결승전은 사백 점이 걸린 일 라운드 일 대 일 장르 대첩과 팔백육십 점이 걸린 이 라운드 막장전, 그리고 백사십 점이 걸린 대국민 응원 투표의 점수를 합산해 상위 아홉 명은 결승전에 직행, 하위 다섯 명은 방출 후보에 놓이게 된다고 하지요. 특히 일 라운드 일 대 일 장르 대첩은 같은 장르를 선택한 두 명의 현역이 사백 점을 나눠 가져야 하는 양자택일로 진행돼 그 어느 때보다 살벌한 기운이 넘쳐났었죠. 발라드 트롯으로 맞붙은 재하와 신승태는 절친이라 가능한 유쾌한 기싸움을 벌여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재하와 신승태의 싸움에서 점수판을 보면 재하가 백육십일 점, 신승태가 이백삼십구 점입니다. 여기에서 재하는 마스터 점수 육십 점, 관객 점수 백일 점, 신승태는 연예인 판정 단점수 백육십 점, 관객 점수 칠십구 점. 이렇게 해서 마스터들의 점수 차이가 백 점으로 나면서 마스터 팔 대 삼으로 재하가 패했습니다. 세미트롯을 고른 최수호와 에녹의 무대는 엠씨 신동엽이 만약 한 사람이 소주고 한 사람이 맥주인데 평생 하나만 마셔야 한다면 저는 끊겠습니다라는 파격적인 비유를 내놓을 정도로 우열을 가릴 수 없는 무대였습니다. 그러나 최수호가 에녹을 이백삼십칠 대 백육십삼으로 이겼습니다. 여기서도 최수호에게 마스터 점수 백육십 점, 관객 점수 칠십칠 점, 에녹이 마스터 점수 육십 점, 관객 점수 백삼 점, 이렇게 해서 이 대결도 마스터 팔 대 삼으로 에녹이 패했습니다. 현역가왕 이 대표 얼굴 마담 노지훈과 김준수는 정통 트롯 대결에 나섰습니다. 노지훈은 붓으로, 김준수는 한많은 대동강을 선곡했습니다. 여기도 많은 점수차가 났습니다. 노지훈이 마스터 점수 사십 점, 관객 점수 백육 점, 김준수 마스터 점수 백팔십 점, 관객 점수 칠십사 점. 노지훈이 관객 점수는 많았지만 마스터 점수가 십 대 이로 패했습니다.
나태주와 김수찬은 자신들의 주특기인 댄스 트롯으로 화끈한 무대를 펼쳤습니다. 이 무대의 점수가 제대로 된 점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누구 한 사람이 잘했다는 게 마스터와 관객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김수찬에게 마스터 점수 백사십 점, 관객 점수 백삼십일 점, 나태주는 마스터 팔십 점, 관객 사십구 점, 이렇게 되면 김수찬이 우월했다는 게 확실하지요. 정통 트롯으로 승부수를 띄운 박서진과 강문경은 어머니와 관련한 노래로 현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십시오. 강문경이 마스터 점수 이백 점, 관객 점수 구십육 점, 박서진 마스터 점수 이십 점, 관객 점수 팔십사 점, 여기서 관객 점수가 십이 점 차이밖에 안 나는데요. 마스터 점수가 이백 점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차이가 날 만큼 박서진이 노래를 못했나요? 이날 마스터 윤명선 작곡가는 하기는 오늘 강문경이 조금 잘했다고 하면서도 박서진에게 점수를 줬습니다. 이 정도면 아무래도 육 대 사 정도는 돼야 공평한 심사인데 이건 완전히 박서진 가수가 실수한 것처럼 빵점 같은 점수를 준다는 것은 어딘가 모순이 있습니다. 김경민과 환희의 대결은 황소와 소머리의 대결로 불리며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런 점수는 없습니다. 환희가 이백삼십오 점, 김경민이 칠십오 점입니다. 환희에게 마스터 점수 이백이십 점, 관객 점수 백오 점, 김경민에게 마스터 점수 영 점, 관객 점수 칠십오 점입니다. 김경민과 환희의 대결이 아니었다면 같은 노래를 불러도 판도는 달라졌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점수 차이를 벌이면서 환희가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다음은 신유와 진해성은 가수 생활 최초로 국악 트롯을 시도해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신유는 쑥대머리로, 진해성은 울지 마라 가야금아 무대로 부채춤까지 멋진 무대를 펼쳤지만 이번 무대는 진해성이 마스터 점수 백이십 점, 관객 점수 오십오 점, 신유가 마스터 점수 백 점, 관객 점수 백이십오 점, 이렇게 해서 진해성이 또 패합니다. 진해성은 지금까지 관객들에게 많은 점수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에도 의문 부호가 붙습니다. 여기에 신유 가수가 또다시 불공정한 심사로 말이 많아졌는데요. 설운도와 윗자리에 자리한 마스터 남진, 박현빈, 설운도, 주현미, 아래에 앉아있는 마이진까지는 신유에게 점수를 줬습니다. 심사하는 분들이 모르고 줬을 리는 없는데요. 설운도는 신유가 이런 소리가 나오네라며 신의 한 수였다고 호평을 했지만 윤명선 마스터는 신유가 현역가왕에 잘 나왔다고 했지만 내가 잘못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가사가 한 군데 틀렸습니다 라고 했으며 신유는 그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현역가왕도 경연으로서 일단은 가사가 틀렸으면 그것을 알렸어야 했으며 마스터로 앉아있는 사람들이 모르고 점수를 줬다는 것도 어딘가 모순이 있으며 시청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숨기려야 숨길 수 없는 상황에서 백 점까지 줬다는 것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저도 신유 가수를 응원합니다. 하지만 마스터들의 공정성에 대해서는 이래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지난 방송 참가자들의 점수를 분석해봤는데요.
패한 참가자들도 다음 주 솔로 막장전에서 일 라운드 결과를 뒤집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역가왕에 와서 세미 무대도 보여드린 것 같고 전통 트롯 하겠습니다. 센 사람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댄스도 보여드린 것 같고, 아 이번에는 준결승이니만큼 전통 트로트를 한번 해보자. 아니, 대결 상대가 너무 세가지고. <laughs> 대결 상대가 호랑인데.
잠깐만, 잠깐만요. 아, 저 집에 가면 안 돼요. 집에 가고 싶어요.
자, 박서진의 노래부터 듣겠습니다.
사자가 돼야지. 열심히 해야지 결승 가지 않겠습니까?
오정입니다.
아, 서진이 형 저것도 오랜만에 듣는다.
박서진이 부를 노래는
낯선 타고 바다 건너 열세 살 어린이가 나 기다리던 수해 모진 목숨은 백방아리 되었네. 오직 한 번 꿈에 본 듯 다녀간 이날까지 그 슬픈 메아리에 들리는 하늘 끝 저 멀리에 소리쳐 불러봐도.